채모티모. 안녕하세요. 채모티모의 채모입니다. 제가 휴가를 다녀와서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요. 이번 주 그룹 보상은 금상자예요. 그리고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. 개발자 친구들이 생겼어요. 10명이라고 하네요. 다음 주에는 공룡 업데이트가 있다고 하네요. 펫 샵에 가면 여기 개발자 펫 받기가 생겨 있어요. 던져볼게요. 첫 번째로 처이기 타일러가 나왔어요. 드디어 같은 급 메간이 나왔어요. 메간이 되게 갖기 힘든 거거든요. 한 명씩 소개해드릴게요. 근데 음식을 줬더니 팔이 분리가 <laughs> 돼가지고 먹어요. 왠지 이게 사람인데 펫으로 있으니까 뭔가 이상하네요. 원래는 개발자 펫을 만든다고 했었는데 사람들이 대부분 반대를 했었어요. 사람을 거래하면 안 된다고요. 그랬더니 개발자 펫이 아니고 개발자 팟 친구들이 나온다고 예고했었는데 저는 기념품 카테고리에 있는 특별한 캐릭터 같은 게 나올 줄 알았는데 펫 카테고리에 있었어요. 이름만 친구고 펫이랑 별로 다를 바가 없어요.
이렇게 사람을 키워도 되는 건가 싶어요. 좀 당황스러운 업데이트였어요. 그리고 저도 아리님이 알려주셔서 알았는데 스펀지 랍이 가방에서 사라졌어요. 아마 저작권 문제 때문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선착순 두 분에게 메간을 드리고 뒤에 10분에게는 전설 자크를 드릴게요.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한다고 써주세요. 선착순입니다. 그리고 공룡 업데이트하고 나면 그동안 모아둔 아이템으로 저도 이벤트 한번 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